이거 어때? 마블에서 새로 나온 건데.
영화? 내가 이미 예매했는데?
제발 은희야, 우리도 고를 기회를 좀 주면 안 돼? 아, 몰래 애매했는데.
이번에 나온 공포영화 있잖아. 너네가 보고 싶다는 거. 돈은 오늘까지 보내줘.
그래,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
얘들아, 사회 수행평가 프린트 봉지 여기다 붙여둔다. 다들 알아서 확인해.
근데 갤러리에 있던 내 사진이 만 이천 장 있거든? 그 만 이천 장이 다 날라가 버렸어. 아, 드디어 얘랑 붙었다니까? 아, 진짜 이번에 운이 너무 좋았어. 나도 이번에 조 잘 뽑힌 듯?
아, 맞다. 아, 이런 얘기 은희 앞에서 하면 안 되는데.
맞네. 웅도랑 같은 조지? 걘 우리가 봐도 좀 답답하긴 해.
아, 네네. 알아서 할게요. 나 먼저 간다.
음, 잘 가라. 완전 개심해.
우리 보고서 써야 되는데 언제가 좋아?
어, 그치. 어, 언제까지더라?
그냥 오늘 해치워버리자. 학교에 사는 거 괜찮지? 야, 김홍도, 오늘 보고서 써야 되는 거 알지? 교실에 있어. 나 노트북 빌려올게. 야, 집 가냐? 부럽다.
어, 깨끗하게 써라. 웅도은이 화이팅! 힘내라.
나만 버리고 가냐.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장소 골라야 되는 거 알지? 난 여행지나 어릴 때 자주 가던 곳이 좋을 것 같은데 넌?
어, 나도 그런 데가 좋을 것 같아.
그래, 난 첫 해외여행을 일본으로 가서 일본.
난 딱히 모르겠어.
그럼 뭔가 어릴 적 추억이 있는 곳. 난 우리 아파트 단지 놀이터.
아, 놀이터도 좋고.
아니, 좋다 좋다만 하지 말고 너도 의견을 내야 될 거 아니야.
응, 응, 그치.
어.
나보고 어떡하라는 건지 모르겠다. 하자는 거야, 말자는 거야. 어, 여보세요? 어, 김홍도 너무 답답해. 아니, 얘가 말도 없고 그냥 벙어리인 줄 알았어. 아니, 나 혼자 다 해야 될 것 같아, 수행평가. 어, 좀 이따 다시 전화할게.
음, 은희야, 미안해. 난 학교가 좋은 것 같아. 하, 너무 성의가 없나? 은희야, 미안해. 내가 너무 답답하지? 하, 좀 어색한데. 뭐, 뭐, 뭐야? 언제부터 있었어?
그래서 넌 학교가 좋다고?
다 들었어?
그래, 사과는 받아줄게. 나도 아까 화낸 거 미안. 다시 잘해보자.
그래, 나도 적극적으로 해볼게. 솔직히 우리같이 상극인 애들이 어디서 친해지겠어. 다 학교에서 배우면서 친해지는 거지.
그건 또 그래. 괜찮다, 학교.
야, 드디어 끝났다. 배고픈데 밥 먹으러 갈래?
응, 좋지. 뭐 먹을까?
내가 아는 데 있거든? 거기 제육이 끝내줘.
나는 제육이야, 떡볶이나 먹어.
그냥 내가 먹자는 거 먹으면 안 돼?